언니 너무 좋다. 한번 봐야 돼.
<laughs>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요?
네.
맛집 찾아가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저 맛있는 거 사주는 거예요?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기대할게요.
네. 아,
차 분위기 좋네.
우리 차 분위기 좋아요.
네.
여기 딱 앉아서 오빠 카메라가 꺼졌어. 오빠 낚싯줄이 걸렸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빠 지렁이 꺼져. 막. 진짜, 진짜 선머슴처럼 혼자서 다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오, 오 힘들어. 근데 그래서 조금 안정을 찾으면 이제 수정이가 아장아장 걸어나서 아빠 나도 낚시하고 싶어. <laughs> 그러면 이제
두 여자들 때문에 힘들구만.
그 얘기 말년에 여자병 터졌다고 내가 진짜 <laughs> 강아지까지 여자니까 이제 집에 딱 들어가면 갑자기 내가 오빠한테 이제 팍 가서 이제 안기면 연아가 보다가 깜짝 놀라서 뛰어와요.
어. 어.
강아지가 막 짖는단 말이야. 그럼 수정이 놀다가 이제 무슨 일인가 해서 보면 이제 엄마가 이제 아빠한테 막 이렇게 부비 막 이러면 엄마 하지 마 이러면서 이제 아빠한테 이제 여자 셋이 달라붙어서 이제 난장판이 나지. 이제 지나가면서 항상 아유, 여기 진짜 엄청 커서 이 밑에 다 이거 길병원이에요. 이 지하가 통째로 이 코너에 여기 이만큼의 다 길병원 땅일 거예요.
어. 호사이공. 음. 맛있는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는 거 여기가 맛집.
맛집 확실해요? 알았어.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겠다.
<gasps> 고수를 저렇게 많이 줘?
응.
세상에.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어서 드세요.
음.
감사합니다. 저는 고수를 되게 많이 넣거든요.
아니 무슨 고수를 그렇게 많이 넣어? 어머머머. 맛있네.
이거 안 찍을 거야?
어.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엄청 많이 하는 거지?
이야.
거의 빨갛다. 국물이 빨개져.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는 그 말로만 하던 국뽕에서 <laughs> 국뽕 주사 맞으러 지금 나왔거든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바로 인천대교. 대한민국에서 가장 길다는 인천대교, 그리고 대한민국 국격의 높이, 거의 대한민국의 자존심인 이 인천대교를 한번 몸소 체험해보고자 가고 있습니다. 네, 인천대교에 가서 거기에 또 맛있는 또 맛집이 있다 그러길래 맛집에 가서 디저트도 좀 먹고, 그리고 내가 맨날 다른 언니들 채널에 가가지고 인천대교 가요. 저 인천에 살다 보니까 계속 그 인천대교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특히 그 북한댁 사랑방 언니 있잖아요, 그분이.
언제?
<laughs> 그래서 나는 오늘 말만 하지 않고 오늘 몸으로 몸소 때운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예, 태도와 입장을 가지고, <laughs> 예, 북한댁 언니는 입으로 때웠지만 저는 오늘 몸으로 때우러 인천대교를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고고.
고고고고고! 선생님이 어릴 때 그랬는데 북한에 105층 아파트 있단 말이에요.
어.
그 아파트를 보면서 선생님, 저 105층 제일 높은 옥상에 올라가면 구름 잡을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물어보면 선생님이 그 얘기했었어.
음.
거기 올라가도 하늘은 똑같이 높은 데 있단다. <laughs> 응.
어, 진짜? 오, 선생님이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
응, 선생님이 그 얘기 했었어. 인천대교, 야, 세상에 저렇게 높이 올라와.
멋있다.
저 기둥을 몇 개 받아갔나? 언니 빨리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둥? 못 세? 그걸 어떻게 세냐고.
저거 왜 저렇게 높이 난지 알아요, 언니?
왜 높여놨을까?
저거 대형 선박 지나가라고.
그래서 저 다리가 없는 거잖아, 중간에.
없어. 저기 무너지지 않는다는 게 너무 신기해. 저게 대한민국 기술력이 저거를 저기 증명하고 있는 거래요. 저 언젠가 그 뉴스에 그거 났죠, 언니.
음.
그 튀르키예에서 안 무너진 다리, 그 다리가 뭐 자기네 거라 그랬는데 결국에 보니까 대한민국 기술자들이 다 가서 뭐 한 건데, 대한민국 토목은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래. 대한민국에서. <laughs>
나 그리고 저 기둥을 저 뻘에다 어떻게 박았는지도 되게 신기해요, 언니.
그치. 나는 그게 제일 궁금한데.
그리고 언니 이거 다리 갈 때 흔들리는 거 느껴지는 거 알아요?
알아요.
알죠?
네.
이거 흔들려야 정상이래요, 언니. 안 흔들리면 무너지는 거래.
자, 이제 인천대교 지나갑니다.
나는 진짜 나의 바다에서 이렇게 높이 올라온다고 생각도 못했는데.
자, 평양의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laughs> 다리.
음. 친구들아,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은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만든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다리
우리나라에서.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인천대교란다. 넌 좀 조용하세요.
7.
와, 너무 웅장해요. 이 다리를. 근데 이런 다리를 건설하면 북한은 진짜 높은 사람들만 쓸 수 있잖아요.
음, 맞아.
근데 이거를 국민이 다 할 수 있다는 거. 국민이 토대가 나쁘던 내가 계급적 원수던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얘기를 하고 다녀서 대통령역을 하던 그런 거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다닐 수 있다는 다리라는 거.
북한에 다리가 무슨 1호 다리도 있어, 설마?
있어, 언니.
진짜?
어, 있어요.
평양에?
그 이러한 다리는 길이 전용 도로가 따로 있다고.
이런. 음. 아, 진짜?
어, 평양에만.
미치고 팔짝 되겠네.
어, 진짜. 그런데 그 막 초대석 그런 쪽에 가보면 길을 일부러 잘 닦아놨어요.
음. 어.
응, 응,
바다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laughs> 길을 만든 거니까 고향 사람들 보면 얼마나 놀라겠어.
어.
저게 맞냐?
난리 나지. 북한의 서해 관문 언니 그 날바다를 막아서 서해 날바다를 막아서 어쩌고 저쩌고 관문을 야 서해바다 아, 야 그 서해바다 같은 거는 여기 대한민국에서 쭉 깔렸어.
어. 서해 가면?
어, 서해 관문 같은 건 쭉 깔렸고 그거는 대한민국에선 그거는 셈에도 안 쳐.
어.
어, 셈에 넣지도 않아.
아, 이렇게 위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이렇게 보이는구나.
응, 이렇게 보여요.
진짜 바다 한가운데다.
그 바다를 아예 이렇게 가로질렀다니까. 저게 남해 저기 남해란다. 다른 땅덩어리랑 이쪽 땅덩어리랑 정말 긴 거리를 다리로 메웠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아, 나 이렇게 상세히 본 적은 없는데. 오늘 어쩌다 보니까 수애 씨 덕분에 또 보네.
물이 너무 예쁘다. 아까 전에 비가 조금 내렸었거든요.
음.
근데 또 여기 물 한 개 낀 게 또 너무 예뻐요, 언니.
그러게.
그쵸?
어, 괜찮은데. 우리 가면 이쁘게 보이겠다.
나는 인천이라는 것을 지도로 이제 보면 딱 이렇게 어느 뭐 경기도 어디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응. 응, 응, 응.
알고 보니까 다 이렇게 섬이 이어져 가지고 다 다리 이렇게 연결돼 있더라고.
그렇지.
어.
인천에도 깊은 역사가 많은데.
음. 근데 인천이 여기가 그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그런 유적이 그 역사적 사건, 그러니까 역사에 그 기록된 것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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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소가. 그 실크로드 있잖아요.
어, 어, 어.
거기를 갈 때마다 아시안 상인들이 다 여기를 거쳐서 갔대요.
맞아요.
어,
어. 인천에 문학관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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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가보면은 인천에 관련된 그 역사들이 정말 많아요.
어.
여기 또 바다를 끼고 있으니까.
어, 여기서 다 그 항이 있어서 여기서 갔다 그러더라고.
음, 맞아요. 어.
저기 아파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지도, 아니, 상상이 안 안 되지.
그치.
섬에 갔는데 아파트가 있다고. 근데 이게 섬과 섬을 연결한 다리에 결국에 거기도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음.
거기가 바로 영종도.
아, 우리 지금 섬 가고 있는데? 영종도. <laughs> 아, 여기 진짜 집에서 인천공항이 되게 가깝네.
가까워요.
하늘 봐봐, 이쁘잖아. 그치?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이.
모진 바람 불어도 비추니까 물나게 아픈 날이.
백공오층 아파트인 줄 저거.
어, 그러네. <laughs>
여기 영종도에 저는 맨날 망둥어 잡고 왔습니다.
영종도에?
예. 망둥어가 아주 득실득실했어요. 하이패스, 하이패스.
지나가면 돈이 결제되는 하이패스.
야, 이거를 이해를 못 하셔가지고.
내 돈 어디서 어떻게 빼가지? <laughs>
어머, 어디서 빼가지? 아니 얘네가 내가 어디로 가는지 지네가 어떻게 알고 나를 빼간다는 거야. 빼가긴 빼갔겠지?
그랬어요?
어.
아, 재밌어. 오기 잘했다.
응. 근데 우리가 오니까 이게 햇님도 반겨주네요, 언니. 아니 어떻게
햇님들, 햇님이 반겨주네요.
아니 햇님들 햇님이 반겨주네요.
<laughs>
햇님이 이렇게 방긋 웃어주네요.
어우, 구름 봐봐, 예쁘다. 비가 와서 더 깨끗한데?
그래, 비가 와서. 어우야, 여기 참 만감이 교차하는 날씨네, 진짜.
그래요?
어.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며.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찍으니까 멋있다. 얘 자꾸 나한테 촬영 맡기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음, 아, 네.
저 이러다가 저기 옥토끼 매니저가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아유, 야, 월급 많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월급 삥땅 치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노동청에 신고 당하면 저기 북한 언니가 신고하신 줄 아시고 <laughs> 제가
아니, 저는 노동청 안 갈 건데. 그 카페에다 신고할 건데.
어디 갈 거예요? 아, 카페에다 신고. 그러면 큰일 나는데 우리 햇님들.
<laughs> 맞아.
아이고, 옥토끼야, 어쩌다 그라 됐노.
아, 영종도에서 했어요?
영종도에서 자기야 좌회전 좌회전. 야, 저기 차 오잖아 자기야. 어디야 어디 어떡해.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아, 자기야, 너 밥 먹는 반대선.
서행하세요.
밥 먹는 사이 어딘데? <laughs> 어디 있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운전을 잘하십니다.
그래서 어우, 우리 자기 이제 응? 잔소리할 이 뭐가 없대요. 나보고 운전 내가 잘 가르쳤어. 그래서 오빠 운전에는 언제나 초보만 있을 뿐입니다. 잘 키웠네.
<laughs> 잘 키웠네.
근데 너무 예쁘다. 큰일 났어.
버스 안녕.
안녕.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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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아, 근데 오늘 날씨까지 이렇게 받쳐줘가지고.
그러게 언니 어떻게 이렇게 맑게 쨍하게 개이냐 언니야.
그러니까 이따 내려서 내가 보여줄게. 왜 내가 그런 말을 했는지.
햇님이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우리 햇님들 덕분에 햇님이 예쁩니다. <laughs>
나에게도 닿았다 햇님이. 대한민국의 햇님이.
그래서 어디 왔는지.
햇님들, 저는 지금 여기 영종 최고의 view 카페 솔마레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우리 북한댁 언니랑 영종도 왔던 김에 커피 한 잔 go go 카라멜 마끼아또. 오케이, 갑시다.
좋다.
쟤네가 바로 강태공들입니다. 햇님들 치킨 한 마리 어떠십니까?
망둥이잖아.
저기 언니 저기 낚싯대 탁 들이우면 저기 지금 완전 포인트거든요.
그러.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어?
하늘이 왜 이렇게 갑자기 예뻐졌지?
그러니까 안 왔어요. 우리 울 뻔했네.
그러게 오늘 진짜 안 왔으면 진짜 울고불고 난리.
갑시다.
썰말에 카페 인천에서 최고의 view 맛집이에요.
썰 말해. 그렇지 않기만 해. 왜?
너무 많아.
아, 진짜 오늘 나한테 왜 그래?
이건 어디서
맛있겠다.
카라멜 마끼아또 아이스 하나랑요.
네.
그리고 혹시 사이즈 어디 있나요?
사이즈 저희가 한 사이즈 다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네, 12,000원이에요.
언니 여기 케이크도 있다. 언니 케이크 먹을래요? 그래. 난 이거 먹을래. 크로와상.
맛있겠다.
우리 3층 갈까 언니야? 3층 갈까? 야, 카페에 엘리베이터가 있다. 야.
팬님들이 다 보고 춤은 진짜 못 춘다 그러거든요. 내 춤을 진짜 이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 멈춰 아니라고요.
대박이다. 아, 대박이야, 진짜. <laughs>
<laughs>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언니. 그냥 아무 생각 없어요.
근데,
진짜. 근데 언니가 옆에 있으면 내가 영상 찍는다는 부담감이 없어져요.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진짜 찍겠으면 찍고 말겠으면 말고 일단 언니가 다 알아서 악마의 편집을 해줄 거니까.
오, 긴장하지 않고 자연스럽구나. <laughs>
<laughs> 그거 있다니까. 나 진짜 부담감이 없어요, 언니랑 오면.
그렇구나. 오.
그러니까 언니가 어디 가자고 하면 정말 마음 놓고 간다고.
역시 나를 알아봐주는 보석입니다.
일단 너무 좋아요. 오늘 집 가기 싫습니다.
그래서 전 데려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가다가 저 인천대교에 떨궈 놓으면 나 또 원한이 쌓여서 9천을 떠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디 데리고 돌아다니면 북한 댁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런 허당을 저희가 맡겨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영락없이 허당짓 한번 했습니다.
꼬꼬 막 하면서 딱 들어갔는데 빵 냄새가 팍 나면서 빵 기계들이 쫙 밀가루 퍼내가지고 어? 직원 전용 저 빵 굽는 직원들 다니는 뒷골목으로 지금 뒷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그러면서 동문 똑바로 하라 막 정문을 내놓고 근데 약간 그 시꺼먼 쪽으로 들어간다 했어. 나 그때 좀 알아봤어야 되는 건데.
맞아. 이상했어.
오늘도 즐거운 힐링 되시고 화이팅입니다. 언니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저기요. 좌중하세요. 자중하세요.
죄송해요.
어머야 세상에.
아, 나 집에 안 갈래 오늘. 그래서 잘 거야.
큰일 났다. 고면비님 데리고 와야 되겠다.
<laughs>
야, 근데 전경 진짜 좋네.